도와줘 설치 방법 아이폰 사용자 앱스토어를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도와줘를 입력합니다. 받기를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열기를 클릭해주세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며 도와줘에 대한 도움말을 확인하세요. 자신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얘를 클릭하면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인증번호 입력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름, 생년월일, 성별을 설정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체 동의하기에 체크하고 동의 버튼을 클릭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휴대전화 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권한 설정을 따라해 주세요. 이제 도와줘를 이용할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